안녕하세요. 웰컴투중고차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신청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 올 뉴 카니발 이천십오 년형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. 키로수는 약 십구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금액은 구백만 원입니다. 보시면 헤드라이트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휠이 비비에스 정품 휠이 네 짝 다 장착되어 있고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도장도 잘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옆에 프리미엄 광택을 매겨놨기 때문에 면이 아주 잘 빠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뒷바퀴 휠 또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이 차량의 금액 딱 잘라서 구백만 원입니다. 네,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기아 올 뉴 카니발 프레스티지 등급 이천십오 년형 모델 제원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. 엔진은 이천이백 씨씨고요. 마력은 이백이 마력, 토크는 사십오 토크입니다. 연비 또한 리터당 십일 점 오 킬로미터로 굉장히 준수한 편이고요. 아시다시피 연비 좋은 거는 카니발은 연비가 좋습니다. 또한 전륜구동 앞바퀴 굴림이기 때문에 빗길이나 눈길에서 뒷바퀴 굴림 차량보다 훨씬 더 안전합니다. 그리고 차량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특히 엔진 쪽 관리를 전 차주분이 병적으로 관리를 해서 오셔가지고 시동 걸어 보시고 시운전 해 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또 하나 장점 말씀드리자면 비비에스 휠이 정품으로 네 짝 다 실려 있습니다. 즉 휠값만 한 이백만 원 하는 그런 아주 매력이 많은 그런 차량입니다. 네, 차량 옵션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우선 가죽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보시면 뒷자리에 열선 시트 및 돼지코 이백이십 볼트짜리 콘센트 꽂을 수 있는 게 있고요. 오토 슬라이딩 도어 또한 탑재되어 있고 정상작동하는 차량입니다. 앞쪽으로 보실게요. 보시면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. 핸들 열선 있고요. 액티브 에코 모드 있고요. 그리고 뭐 주차 보조해주는 버튼 있고요. 운전석은 통풍 시트 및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 기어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또한 여기 유에스비 잭 꽂는 데가 있고요. 위쪽 보시면 뭐 에어컨 공조하는 것과 비상 깜빡이 탑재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정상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스마트키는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차량은 소소한 튜닝이 많은데 위쪽 보시면 블랙박스, 후방 블랙박스가 룸미러에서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핸들 쪽 보실게요. 크루즈 모드 탑재되어 있고요. 블루투스 핸즈프리 탑재되어 있습니다. 주유구 여는 버튼 및 뭐 전구 밝기 등등 버튼이 탑재되어 있는 옵션이 아주 많은 그런 차량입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천십오 년형 카니발 프레스티지 등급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이 차량 키로수도 아직 이십만 킬로도 안 되었고 이 정도 금액이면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입니다. 이 카니발 중에 전국 최저가라고 단언합니다. 금액은 구백만 원입니다. 구매 의사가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위에 게시되어 있는 번호로 전화 또는 문자 주시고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웰컴투중고차였습니다.